예, 반갑습니다. 이제 퇴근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우리 아들하고 며칠 전에 만들어 놓았던 물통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물통을 만들 때는 실리콘 그 뚜껑, 실리콘 그 꼭다리를 여기 물통의 끝에 맞추니까 맞아 가지고 실리콘으로 발라 가지고 실리콘 꼭다리 끝에를 칼로 살짝 자른 다음에 벤치로 물리니까 구멍이 작아졌습니다. 그래서 조그만 구멍으로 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했는데 지지대에다가 이렇게 묶으면 됩니다. 가는 철사를 가지고 지지대에다가 이렇게 묶어 놓으니까 지금 현재 물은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뭐 매일 줄 필요는 없고 뭐 지금은 비가 간간히 오기 때문에 지금은 굳이 물 줄 필요가 없는데 오늘은 그냥 테스트 삼아 한번 물을 공급을 해 봤습니다. 여기 토마토 나무가 많은데 물통이 모자라네요. 사실은 많은데 저쪽 끝에는 하나 부족해서 저기 하고 여기는 <clears throat> 모자라서 제가 하지 못했는데 나중에 또 따로 물통을 준비를 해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뭐 나중에 장마 끝나면 그때는 많이 가물기 때문에 그때는 종종 이렇게 물을 뜨다가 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물을 주기 전에 만약에 뭐 칼슘이 부족하다든지 하면 뭐 칼슘제를 물에 타 가지고 공급을 해도 되겠죠. 뭐 비료가 부족하면 한 바퀴에다가 비료 조금만 넣으면 되니까 조금 넣어 가지고 이렇게 젖어서 녹여 가지고 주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지지대에다가 묶어서 이렇게 꽂아 주니까 나중에 참 가물 때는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사실은 제 편하자고 이렇게 했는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니까 사실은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가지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